제사 장 하나님은 열정적이고 동정심 많으신 분이시다. 기억할 수 있는 한 제인의 유모는 늘 이렇게 말하곤 했다. 네 엄마는 무슨 일이 있어도 너를 똑같이 사랑한단다. 그 말은 당시에는 안심이 되었다. 엄마에게는 네가 착하든 나쁘든 행복하든 슬프든 상관없단다. 라고 유모는 말했다. 하지만 제인이 물었다. 제가 행복하면 엄마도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요? 글쎄, 엄마는 사실 네가 무엇을 하든 무슨 일이 생기든 영향을 받지 않아. 유모가 대답했다. 엄마는 네 삶에 대해 어떤 감정도 느끼지 않으셔. 내게나 다른 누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든 항상 완전히 행복하신 분이야. 이 말은 제인을 혼란스럽게 했다. 제인을 혼란스럽게 했을 뿐만 아니라 더 나쁜 일이 있었다. 선생님이 제인을 성추행했을 때 엄마는 선생님의 행동을 비난했지만 마음의 동요는 없었다. 엄마는 정의라는 추상적인 원칙을 지키며 차분하게 고소 절차를 진행했지만 딸의 고통에 대해 감정적으로 무관심한 채 평소처럼 여전히 행복해 보였다. 제인이 첫 육상 대회에서 우승했을 때 엄마는 기뻐하지 않았다. 제인이 반에서 수석 졸업자가 되었을 때도 엄마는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결혼식에서도 아이를 낳았을 때도 엄마의 얼굴에서는 눈물이나 감정의 흔적을 찾아볼 수 없었다. 제인이 말기 암에 걸려 결국 세상을 떠났을 때조차 엄마는 여전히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은 채로 남아 있었다. 마지막까지 제인의 유모는 엄마가 진심으로 제인을 사랑한다고 주장했다. 그렇다면 제인은 생각했다. 엄마의 사랑에는 뭔가 심각한 결핍이 있는 게 분명했다. 수많은 신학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이 이와 같다고 주장한다. 그들은 하나님이 자신 외부의 어떤 것에도 영향을 받지 않으며 창조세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완전히 독립된 상태에서 완전한 행복을 누리신다고 말한다. 이는 앞서 언급된 아가페에 대한 대중적인 개념과 밀접하게 연결되는데, 여기서 사랑은 그 대상과 무관하게 일방적인 축복으로 축소된다. 런 모리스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에 의해 조건 지어지는 감정이 아니다라고 썼다. 따라서 열정은 기독교적 사랑의 본질이 아니라는 것이다. 하나님의 사랑은 감정적인 반응을 포함할까? 하나님이 인간에게 영향을 받을 수 있을까? 앞서 하나님의 사랑의 감정적인 측면을 강렬하게 묘사한 몇 가지 예를 살펴보았다. 이번 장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은 감정을 담고 있는지 성경의 묘사를 더 깊이 탐구하며 인간의 감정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비합리성과 같은 결함이 전혀 없다는 점을 다룬다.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오래 참으시고 인자와 진리가 넘치시는 분.
이스라엘을 위해 중보하며 모세는 하나님께 이렇게 요청했다. 부디 주의 영광을 내게 보여 주옵소서. 이에 하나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나의 모든 선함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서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리라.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팔, 십구 절. 이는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독단적이라는 선언이 아니라 이전에 하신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는 말씀을 확장하여 나는 은혜를 베풀고 긍휼을 베푸는 하나님이다 라는 선언을 의미한다. 그 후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돌판 두 개를 깎아 만들라고 명하셨다. 이는 이스라엘의 죄를 보고 모세가 깨뜨렸던 십계명을 대신하기 위한 것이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율법은 이 이야기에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언약 백성을 향한 특별한 긍휼과 은혜를 계속 베푸실 것이라는, 그리고 그들이 깨뜨린 언약을 회복하실 것이라는 첫 번째 구체적인 증표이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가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라함 문자 그대로 긍휼이 많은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 헤세드 자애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허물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죄 있는 자를 결코 면죄하지 아니하리라. 출애굽기 삼십사 장 오 절에서 칠 절. 이에 모세는 경배하였다. 팔 절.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유일한 적절한 반응은 경배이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용서하시지만 죄 있는 자를 결코 면죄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분의 공의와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 하나 없이는 다른 하나도 있을 수 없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 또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다. 이 표현은 문자적으로 코가 길다는 두 단어로 번역된다. 화가 날 때 누군가의 코가 붉어지거나 뜨거워지는 모습을 떠올려 보라. 이 은유는 하나님의 코가 매우 길어서 뜨거워지는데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나타낸다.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인자, 하헤세드와 진실, 에메트이 넘치시는 분이다. 이미 살펴보았듯이 헤세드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언약적 인자와 사랑을 풍성히 담고 있는 표현이다.
진실로 번역된 에메트 역시 단순히 사실에 국한되지 않고 신실함, 충성, 그리고 공의를 내포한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자비롭고 은혜로우시다는 선언에서 시작된다. 하나님의 긍휼, 라함의 개념은 그분의 인자, 헤세드의 풍성함에 필적할 만큼 깊다. 시편 백삼 편 십삼 절은 이렇게 가르친다. 아버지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나니. 개역개정. 마찬가지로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선언하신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여기서 긍휼, 라함로 번역된 단어는 히브리어로 태, 레헴라는 단어에서 유래되었다. 따라서 하나님의 긍휼은 태중의 자녀를 향한 어머니의 사랑과 같지만 선한 어머니가 자녀를 향한 사랑을 훨씬 초월하는 수준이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긍휼이 많으신 분임을 선언하셨을 뿐 아니라 이를 깊이 있게 보여주셨다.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께서 크신 이적과 기사를 통해 그들을 안전하게 구원하신 후에도 사실상 하나님을 모욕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에게 풍성한 긍휼을 베푸셨다. 하나님의 긍휼의 깊이는 다음 말씀에서 분명히 드러난다. 에브라임은 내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였을지라도 그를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내 마음이 그를 위하여 뜨거우니 내가 반드시 그를 긍휼히 여기리라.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 절. 이 표현, 특히 하나님의 마음이 뜨겁다는 관용적 표현은 하나님의 사랑이 깊은 긍휼로 가득하며 그분의 백성으로 인해 깊이 감동받고 움직이시는 모습을 보여준다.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 마음이 타는구나. 호세아서에서도 동일한 깊은 긍휼이 나타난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거늘 그들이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으나 그들은 내가 그들을 고친 줄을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호세아 십일 장 일 사 절. 이는 하나님께서 자녀를 입양하고 돌보는 부모의 부드러운 사랑과 같음을 비유하고 있다. 마찬가지로 신명기 일 장 삼십일 절에서는 광야에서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마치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를 안으셨다고 보고한다. 이사야 육십삼 장 구 절은 이렇게 덧붙인다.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에 있는 천사로 구원하시며 그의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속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으나.
호세아 십일 장은 백성들의 반역과 악행에 대한 하나님의 탄식을 이어서 표현한다. 내 백성이 끝까지 나를 배반하려 한다. 호세아 십일 장 칠 절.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 가장 애절한 언어로 자신의 슬픔과 긍휼을 표현하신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넘겨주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만들겠으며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는도다. 호세아 십일 장 팔 절. 하나님의 긍휼이 불붙는 것을 묘사하는 단어 카마르, 카마르는 감정과 관련하여 성경에서 단 두 번 더 등장한다. 첫 번째는 요셉의 형제들이 베냐민을 이집트로 데려왔을 때 요셉이 그를 보고 그의 형제로 인해 마음이 격동하여 카마르, 울 곳을 찾으려고 급히 나갔다는 장면이다. 창세기 사십삼 장 삼십 절. 두 번째는 두 여인이 솔로몬 앞에 나와 각각 한 아기가 자신의 것이라 주장했을 때의 일이다. 솔로몬이 아기를 둘로 나눠 각각에게 주라고 명령하자 진짜 어머니는 그 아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카마르 불붙어 이렇게 외쳤다. 내 주여, 제발 그 아기를 저 여자에게 주시고 죽이지 말아 주십시오. 열왕기상 삼 장 이십육 절. 호세아 십일 장은 이러한 깊은 긍휼의 이미지를 사용하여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헤아릴 수 없는 관심을 묘사한다. 비록 그들이 반복적으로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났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합리적인 기대를 넘어서는 인내와 풍성한 긍휼을 계속해서 베푸셨다. 예수님께서도 동일한 깊고 감정적인 긍휼의 사랑을 보여주셨다. 예를 들어 예수님께서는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병을 고쳐주셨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참조 마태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 마가복음 팔 장 이 절. 이곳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경우에서도 예수님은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보실 때마다 긍휼히 여기셨다. 참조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 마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 육 장 삼십사 절, 십 장 이십일 절, 누가복음 칠 장 십삼 절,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 탄식하신 말씀은 호세아 십일 장에서 하나님의 탄식을 반영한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보내어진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자기 새끼를 날개 아래 모으려 하는 것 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몇 번이나 모으려 하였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참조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 신명기 사 장 삼십일 절은 이렇게 말한다. 내 하나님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시라. 개역개정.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긍휼히 여기시는지를 깨달을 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더욱 긍휼을 베풀어야 하지 않겠는가?
살난 아이가 최근 아내를 잃고 눈물을 흘리는 이웃 할아버지를 보았다. 아이는 할아버지에게 다가가 무릎 위에 올라가 가만히 앉아 있었다. 나중에 어머니가 아이에게 할아버지에게 뭐라고 말했는지 물어보자 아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같이 울었다고 대답했다. 우리가 고통스러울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와 함께 앉아 우리의 눈물을 함께 흘려주신다. 우리도 주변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질투하시는 하나님. 성경은 하나님을 긍휼하신 하나님, 신명기 사 장 삼십일 절 엘라훔이라고 강조할 뿐만 아니라 또한 질투하시는 하나님, 신명기 사 장 이십사 절 엘칸나이라고도 말씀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요한일서 사 장 팔 절 십육 절 죄와 악에 대해 분노하신다. 죄와 악은 항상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기 때문이다. 그 상처가 스스로에게 가한 것이라 할지라도. 이에 따라 신명기 사 장 이십사 절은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시는 불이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고 가르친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신명기 오 장 구 절도 참조. 하지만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 오늘날 어떤 여자가 자신의 남편을 질투하는 남편이라고 부른다면 이는 아마도 칭찬으로 말한 것이 아닐 것이다. 현대의 질투라는 단어는 보통 부정적인 의미를 가진다. 더욱이 성경은 사랑이 시기하지 아니하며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라고 가르치지 않는가? 그렇다면 하나님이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 성경에서 하나님을 질투하시는 하나님으로 묘사하는 많은 구절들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과 맺은 독점적인 관계를 적절히 염려하시는 모습을 보여준다. 하나님은 그분이 열렬히 사랑하시는 백성을 위해 종종 배신당한 남편이나 불충실한 아내를 사랑하는 외로운 연인으로 묘사된다. 호세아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이사야 육십이 장 사 절, 예레미야 이 장 두 절, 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에스겔 십육 장 이십삼 장, 스가랴 팔 장 이 절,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 참조. 폴 하우스는 다음과 같이 설명한다. 대부분의 배우자들은 자신들의 배우자가 다른 사람에 의해 성적으로 침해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이들은 독점적인 성적 관계를 정당하게 보호하려 한다. 이러한 경우에 질투는 선하고 정상적인 성향이다. 하나님의 질투 역시 긍정적이다. 신적 질투는 성격의 결함이 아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의로움, 염려, 언약의 충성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
질투라는 단어가 주는 부정적인 의미를 고려할 때 이것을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깊은 사랑에서 비롯된 열정으로 이해하는 것이 더 정확하다. 이는 남편이 아내와의 독점적인 사랑의 관계를 갈망하는 마음과 유사하며 그 반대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다. 하나님의 열정 질투는 인간 관계에서 종종 볼 수 있는 사소하거나 부적절한 질투와는 다르다. 하나님의 열정은 그분의 사랑에 완전히 적절하고 덕 있는 측면이며 인간의 질투가 가진 결함이 없다. 하나님의 열정적인 사랑 질투는 시기심을 품지 않는다. 고대의 거짓 신들과는 달리 하나님은 다른 신이나 우상 혹은 그 어떤 것에 대해서도 질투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열정 질투는 항상 정당하게 그분께 속한 것을 위한 것이다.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과 백성에 대해 적절한 열정을 가지신다. 바울이 사랑이 시기하지 아니하며 라고 가르칠 때 그는 독점적인 사랑 관계에서의 적절한 열정을 배제한 것이 아니라 질투 중에서도 시기와 같은 부정적인 형태를 배제한 것이다. 이는 바울이 고린도인들에게 쓴 말씀에서 더욱 분명히 나타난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하였음이라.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 따라서 인간의 결함이 있는 질투와는 대조적으로 하나님의 질투가 존재한다. 죄와 악은 하나님의 열정 질투를 불러일으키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사랑이시기 때문에 악을 싫어하시며 악은 항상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긍휼하신 하나님, 신명기 사 장 삼십일 절이시며 그 긍휼이 크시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사 절, 역대상 이십일 장 십삼 절고 하셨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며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이 절 긍휼이 무궁하시다고 하셨다. 하나님은 동정심이 많으시며 이사야 육십삼 장 구 절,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참조. 그분의 백성의 슬픔에 깊이 마음 아파하신다. 사사기 십 장 십육 절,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 또한 하나님은 기꺼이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위로하시는 분이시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 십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 십사 장 십사 절. 하나님은 긍휼의 심장, 누가복음 일 장 칠십팔 절 이시며 긍휼이 풍성하시고 에베소서 이 장 사 절이시며 큰 사랑을 가지신 분이시다. 또한 하나님은 긍휼의 아버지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이시다.
지금까지 어떤 대상이나 사람을 가장 사랑했던 순간을 떠올려 보라. 하나님은 그보다 훨씬 더 깊고 긍휼히 여기며 열정적으로 사랑하신다. 일부 사람들은 하나님을 자신의 부모와 같다고 잘못 생각한다. 그러나 비극적으로 어떤 아이들은 끔찍하게 학대하고 악한 부모를 두고 있다. 하나님은 그런 부모와 같지 않다. 하나님은 가장 훌륭한 아버지나 어머니보다도 훨씬 더 좋으신 분이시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시는 것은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깊고 넓으며 크다.